안녕하세요, 여러분. 불경말씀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내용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전하는 이야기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몇 마디의 말을 하셨나요? 우리는 하루에 평균 만 번 가까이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여러분의 운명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부처님은 이천오백 년 전 이미 이것을 간파하셨습니다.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도 있지만 부처님은 더 깊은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업을 짓는 도구이자 우리 인생의 씨앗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말의 진정한 힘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여러분의 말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부처님이 본 말의 본질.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곧 마음을 드러낸다. 마음이 어두우면 말도 어둡고 마음이 맑으면 말도 맑다. 이 한 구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말은 그냥 공기의 떨림이 아닙니다. 말은 우리 마음의 거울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우리의 진짜 마음이, 우리의 진짜 품격이, 우리의 진짜 수준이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화가 났을 때 던진 말 한마디. 그 말이 상대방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혀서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된 경험 있으시죠? 반대로 힘들 때 들었던 따뜻한 위로 한마디가 삶의 희망이 되어준 경험도 있을 겁니다. 부처님은 입보경에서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말은 칼보다 날카롭다. 칼은 몸을 베지만 말은 마음을 벤다. 몸의 상처는 아물지만 마음의 상처는 평생을 간다. 이것이 바로 말의 무서운 힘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을 가볍게 여깁니다. 그냥 한마디였을 뿐이라고, 별뜻 없이 한 말이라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에는 무게가 있고 말에는 업력이 있다고. 업력이란 무엇입니까? 업력이란 우리가 만든 원인이 반드시 결과를 가져온다는 법칙입니다. 선한 말은 선한 업을 쌓고 악한 말은 악한 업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업은 반드시, 반드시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말이 인생을 바꾸는 실제 이야기. 여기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성질이 급한 젊은이가 살았습니다. 그는 화가 나면 참지 못하고 거친 말을 쏟아냈습니다. 부모에게도, 형제에게도, 이웃에게도 함부로 말했습니다.
어느 날 스님이 그 마을을 지나가다 이 젊은이를 만났습니다. 스님은 젊은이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왜 그리 거친 말을 하는가? 젊은이가 대답했습니다. 화가 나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말을 안 하면 속이 터질 것 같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게. 오늘부터 화가 날 때마다 마당의 기둥에 못을 하나씩 박게. 그리고 하루라도 화를 내지 않으면 못을 하나씩 빼게. 젊은이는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에도 수십 개의 못이 박혔습니다. 기둥은 금세 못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젊은이는 못을 박는 것이 싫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화가 나는 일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젊은이는 거의 못을 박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못을 뽑을 수 있었습니다. 기뻐하며 스님을 찾아간 젊은이에게 스님이 말했습니다. 이제 그 기둥을 보게나. 기둥에는 못 자국이 수없이 남아 있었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못을 뽑았지만 자국은 남았네. 이것이 바로 말의 상처일세. 자네가 던진 거친 말들은 이미 다른 사람의 마음에 이런 못 자국을 남겼다네. 아무리 사과해도 아무리 후회해도 그 자국은 평생 남는 것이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 지금 마음이 어떠신가요? 혹시 누군가에게 던진 말 때문에 가슴이 아프신가요? 혹시 받은 말 때문에 아직도 아픈 상처가 있으신가요? 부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지금부터라도 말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고. 말이 만드는 인간관계의 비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성공해도 인간관계가 망가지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관계를 만드는 것이 바로 말입니다. 부처님은 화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드러운 말 한마디는 겨울의 따뜻한 햇살과 같고 거친 말 한마디는 한여름의 서리와 같다. 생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에게 건네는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오늘 날씨 좋네요라고 말하면 하루가 상쾌하게 시작됩니다. 하지만 또 늦잠 잤네, 빨리 안 일어나 라고 말하면 하루가 불편하게 시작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인사 한마디가 동료와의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것도 제대로 못해 라는 말 한마디가 평생의 원수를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늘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할 때는 세 가지를 생각하라. 첫째, 진실한가? 둘째, 이로운가? 셋째, 부드러운가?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가 달라집니다. 진실한 말은 신뢰를 만듭니다. 거짓말은 아무리 달콤해도 결국 관계를 망칩니다. 이로운 말은 상대를 살립니다. 해로운 말은 상대를 죽입니다. 부드러운 말은 마음을 열게 합니다. 거친 말은 마음을 닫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만이라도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며 말해보세요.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는 눈이 달라질 것입니다. 말이 만드는 업보의 법칙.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씨앗과 같다. 좋은 말에 씨앗을 뿌리면 좋은 열매가 맺히고, 나쁜 말에 씨앗을 뿌리면 나쁜 열매가 맺힌다. 이것이 바로 업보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던진 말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은 공간에 퍼져나가고 상대방의 마음에 새겨지고 결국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험담을 자주 하는 사람은 자신도 험담의 대상이 됩니다. 칭찬을 자주 하는 사람은 자신도 칭찬을 받습니다. 감사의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감사할 일이 늘어납니다. 불평불만을 자주 하는 사람은 불평할 일이 늘어납니다. 신기하게도 이것은 정확하게 들어맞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마음을 만들고 마음이 현실을 만들기 때문이라고. 긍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긍정적인 마음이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긍정적인 행동을 만들고 긍정적인 행동은 긍정적인 결과를 만듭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부정적인 마음이 됩니다. 부정적인 마음은 부정적인 행동을 만들고 부정적인 행동은 부정적인 결과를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말이 인생을 만드는 원리입니다. 말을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말을 바꿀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는 것입니다. 화가 났을 때, 짜증이 날 때, 우리는 충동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로 평생 후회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라고. 이 말이 진실한가? 이 말이 필요한가? 이 말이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가? 이 세 가지를 생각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몇 초입니다. 하지만 그 몇 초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꿉니다. 둘째, 듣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하기는 좋아하지만 듣기는 싫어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지혜는 듣는 데서 나온다고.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끼어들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그냥 들어주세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우리의 말도 달라집니다. 상대를 이해하게 되고 공감하게 되고 부드럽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감사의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이 세 마디만 자주 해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감사는 말의 가장 높은 차원입니다. 감사의 말은 자신의 마음도 밝게 하고 상대의 마음도 밝게 합니다. 부처님도 늘 감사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감사하고 시주하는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심지어 자신을 해치려는 사람에게도 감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자신을 수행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말로 인생을 바꾼 사람들. 실제로 말을 바꿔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늘 소리를 지르고 거친 말을 했습니다. 그 결과 직원들이 모두 떠나갔고 사업은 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저를 찾아가 스님께 물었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습니까? 스님이 대답했습니다. 운이 없는 것이 아니라 말이 거칩니다. 거친 말은 복을 쫓아냅니다. 그날부터 그는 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나도 참고 부드럽게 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어색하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직원들이 그를 다시 대하기 시작했고 새로운 직원들이 들어왔습니다. 일 년 후 그의 사업은 완전히 회복되었고 지금은 업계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말을 바꾸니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진짜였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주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도 아이들에게도 늘 불평불만을 늘어놓았습니다. 그 결과 가족 관계가 차갑게 식어갔고 집안은 늘 싸늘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법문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말이 가족을 아프게 하고 있다는 것을. 그날부터 그녀는 달라졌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를 말하고 비난 대신 칭찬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족들도 어색해했지만 점점 가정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지금 그녀의 가정은 동네에서 가장 화목한 집으로 소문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의 힘입니다. 말의 에너지와 파동. 부처님은 우주의 모든 것이 에너지로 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에는 에너지가 있고 파동이 있습니다. 좋은 말은 좋은 에너지를 만들고 나쁜 말은 나쁜 에너지를 만듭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이 실험을 했습니다. 물에 좋은 말을 하면 물의 결정이 아름답게 변하고 나쁜 말을 하면 물의 결정이 흉하게 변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는 말이 우리 자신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나는 불행해라고 매일 말하면 정말 그렇게 됩니다. 반대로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건강해, 나는 행복해라고 매일 말하면 정말 그렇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늘 좋은 말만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침묵의 힘. 부처님은 말의 힘만큼이나 침묵의 힘도 강조하셨습니다. 말을 아낄 줄 아는 자가 진정한 지혜자다. 모든 말을 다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좋은 답입니다. 상대방이 화를 낼 때 맞받아치면 싸움이 됩니다. 하지만 침묵하면 상대방의 화도 점점 식습니다. 누군가 험담을 할 때 거기에 끼어들면 나도 업보를 짓습니다. 하지만 침묵하면 그 업보에서 자유로워집니다. 쓸데없는 말, 남을 해치는 말, 자랑하는 말, 이런 말들은 차라리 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고 침묵이 깊으면 지혜가 깊다. 오늘부터 실천하기. 여러분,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업을 짓는 도구이고 인생을 만드는 씨앗입니다. 부처님이 가르쳐주신 말의 법칙, 기억하시죠? 진실한 말을 하십시오. 이로운 말을 하십시오. 부드러운 말을 하십시오. 그리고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십시오. 세 번 생각하십시오. 감사의 말을 입에 달고 사십시오. 듣는 연습을 하십시오. 이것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한번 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에게 좋은 아침입니다라고 인사하십시오. 직장에서 동료에게 수고하십니다라고 말하십시오. 누군가에게 감사합니다라고 진심을 담아 말하십시오. 그리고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 잠시 멈추고 심호흡하십시오. 그리고 부드럽게 말하십시오. 이렇게 하루하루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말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면 마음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따뜻한 마무리와 구독 유도.
여러분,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큰 지혜를 줍니다. 그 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것이 제 기쁨이고 보람입니다. 이 채널 운재는 여러분의 삶의 작은 빛이 되고 싶습니다. 힘들 때 위로가 되고, 방황할 때 길잡이가 되고, 지칠 때 쉼터가 되고 싶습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여러분께 아무 손해가 없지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받은 감동을 다른 분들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알림 설정도 켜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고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어떤 다짐을 하셨는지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저에게도 다른 구독자분들에게도 큰 울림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메시지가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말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 인간관계 때문에 고민하는 분, 인생의 변화가 필요한 분께 이 영상을 선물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운재 채널은 매주 여러분께 부처님의 지혜, 삶의 통찰, 마음의 평화를 전하는 영상을 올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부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말 한마디 조심하시고 따뜻한 말로 하루하루를 채우세요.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불경 말씀이었습니다. 합장.